1. 인생의 황혼이 아닌 새로운 새벽. 많은 분들이 50대를 두고 이제 중년을 넘어 노년으로 가는 길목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50대는 황혼이 아니라 새로운 새벽입니다. 여기까지 걸어오느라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기쁨, 웃음과 눈물을 지나 지금의 여러분이 서 있습니다. 그 발자취 자체가 이미 존재의 값진 증거입니다. 2. 아직 꺼지지 않은 불꽃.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신 적이 있나요? 이제는 늦었다. 새로운 걸 하기엔 나이가 많다. 하지만 여러분, 50대는 아직 불꽃이 꺼지지 않은 시기입니다. 오히려 그 불꽃은 더 뜨겁고 더 깊습니다. 젊은 날의 불꽃이 순간의 열정이었다면 50대의 불꽃은 경험과 지혜로 다져진 지속되는 불빛입니다. 그 불빛은 자신만을 비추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따뜻함과 용기를 줍니다. 3. 삶이 알려주는 깊이. 50대가 되면 누구나 인생의 무게를 압니다. 가정의 짐, 사회의 짐, 그리고 스스로의 짐까지. 때로는 너무 무거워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 무게가 바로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 무게가 있었기에 지금의 깊은 울림과 넓은 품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빛은 이제 단순한 열정이 아니라 세월이 준 깊이를 담고 있습니다. 4. 아직 피지 않은 꽃을 위하여. 어떤 꽃은 봄에 피고 어떤 꽃은 여름에 피지만 어떤 꽃은 늦가을에야 가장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그 꽃을 피울 시간입니다. 인생은 나이를 기준으로 완성되는 게 아닙니다. 꿈을 향한 마음이 남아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언제나 현재 진행형입니다. 5. 당신은 이미 누군가의 희망입니다. 때로는 스스로가 초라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걸어온 길을 바라보세요. 여러분은 이미 누군가의 버팀목이자 희망입니다. 가족에게, 친구에게, 후배들에게 여러분은 언제나 믿음직스러운 등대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 사실만으로도 여러분은 충분히 소중하고 이미 큰 의미를 가진 삶을 살고 계신 겁니다. 6. 지금부터가 진짜 인생. 50대는 마무리가 아니라 오히려 진짜 인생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앞으로의 삶은 남이 정해주는 길이 아니라 온전히 내가 선택하고 내가 꾸려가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자유롭게, 조금 더 자신답게 살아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 용기를 내는 순간 여러분의 50대는 인생의 가장 빛나는 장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50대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의 지난 시간은 헛되지 않았고 앞으로의 시간은 더 찬란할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인생의 불꽃은 아직 뜨겁고 여러분의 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자신있게 그리고 희망을 품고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50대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